안녕하세요. FEEL LIFE 인생 수업입니다. 여러분, 살면서 우리는 하루하루 선택을 매일 합니다. 아침은 뭘 먹을지, 아니면 안 먹을지, 게임하고 놀지, 친구랑 카페에서 수다를 떨지, 어느 대학을 가고 어느 직업을 가질 건지, 어떤 집에서 살지 등등 인생이 모두 선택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오늘 이 영상으로 선택에 대해 엄청난 꿀팁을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이제 시작합니다. 짧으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꼭 봐주세요. 슬레이트. 다 아시는 이야기지만 세옹지마 이야기를 짧게 해드릴게요. 중국 북쪽에 노인이 살고 있었는데 이 노인이 기르던 말이 어느 날 도망갔습니다. 사람들은 말이 도망가서 어떡합니까? 라고 위로했더니 이 노인은 글쎄요, 이 일이 복이 될지 어찌 알겠습니까? 라고 낙심하지 않았습니다. 근데 며칠 뒤에 도망갔던 그 말이 많은 야생말을 이끌고 노인에게로 돌아왔어요. 사람들은 와, 이제 부자가 됐네요. 축하합니다. 라고 얘기했더니 이 노인은 글쎄요, 이 일이 또 안 좋아질지도 모르죠. 라고 기뻐하지 않았습니다. 어느 날 노인의 아들이 그 말 중에서 한 마리를 타고 다니다가 말에서 떨어져서 한쪽 다리를 크게 다쳐서 불구가 되었어요. 사람들은 아들이 다리를 다쳐서 어떡합니까? 라고 걱정하며 위로하니까 노인은 글쎄요, 이게 또 다시 복이 될지 어찌 알겠습니까? 라며 덤덤한 태도를 보였습니다. 얼마 뒤에 오랑캐들이 쳐들어와서 많은 남자들이 군인으로 징집되어서 대부분 전장에서 전사했습니다. 그렇지만 노인의 아들은 다리가 불구라 징집에서 제외가 되었습니다. 살아남았습니다. 사실 이 이야기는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. 좋은 일의 결과가 나쁜 일을 만드는 원인이 되기도 하고 불행인 줄 알았던 사건이 지나고 보니 다행이고 행운이 되었다입니다. 하지만 여러분, 이 이야기는 우리가 인생에서 택하는 선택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는 최선을 다한 선택에도 나중에 후회하는 일도 있고 어떤 예측하지 못한 변수를 만나 수포로 돌아가거나 바뀔 수도 있다는 것이죠. 또 잘못 선택한 일에 대해 결국 내가 엄청난 배움으로 성장을 하게 되거나 어떤 인연, 어떤 상황을 만나서 상황이 갑자기 좋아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선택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100% 옳은 결정, 100% 틀린 선택은 사실 길게 보면 거의 없다라는 거죠. 중요한 것은 그 이후에 내가 어떻게 할 것이냐입니다. 지나간 선택은 다시 되돌리기 힘듭니다. 아니, 되돌릴 수가 없어요. 계속 과거에 그랬어야 했는데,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는 어느 정도 반성을 할 수는 있지만 과감히 그 이후에는 여러분의 인생에서 망각하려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. 그 선택을 완벽히 뒤집는 방법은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가서 다시 다른 것을 선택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지만 실제 타임머신을 타고 가서 바꾸고 온다 해도 더 좋아졌을 보장을 과연 할 수 있을까요? 영화 나비효과에서처럼 예상하지 못했던 다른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결국 우리는 과거에 연연하기보다 지금 현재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초점을 맞추며 살아가야 합니다. 지금의 나와 선택에 대한 결과, 즉 현재를 받아들이고 지금 당장 내가 어떻게 해야 할까로 빨리 집중하고 행동해야 합니다. 그럼 여러분의 모든 선택은 결과적으로 옳게 됩니다. 여러분은 옳은 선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늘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